방식을 설명하겠습니다. 개막식에서 아카데미아 스태프들이 수메르성 안에 수많은 나비들을 방생했습니다. 그중 세 마리는 특수한 배양 과정을 거친 민첩 나비인데 일반적인 나비들과 생김새도 다르고 비행 속도도 조금 더 빠르죠. 이번 라운드의 목표는 민첩 나비를 잡아오는 겁니다. 나비를 잡은 선수는 선착순으로 각각 3점, 2점, 1점을 획득하죠. 이상 대회 첫 라운드 진행 방식입니다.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다른 스태프들에게 물어보십시오.
알하이탐의 딱딱한 태도는 여전하네. 그런데 왜 특별 해설위원이 된 거지? 궁금해졌어.
이 넓은 수메르성에서 특이한 나비 세 마리를 찾으라니. 아무리 생각해도 불가능한데.
민첩 나비의 습성이 일반적인 나비와 비슷하다면.
먼저 갈게. 수메르성을 샅샅이 뒤지려면 시간이 촉박하거든.
뭐? 벌써 간다고?
승자는 언제나 승리로 향하는 길 위에 있지.
크시아레와르의 후배님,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는데 같이 할래?
저랑요?
어려운 대회를 앞두고 다들 각자 계획을 짜고 있어. 이제 우리가 나설 차례인가? 일단 참가자들의 반응을 지켜보자. 에? 잠깐, 저기 봐! 쟤도 우리처럼 다른 참가자들을 지켜보고 있는데? 역시 방심할 수 없겠어. 만든 물건들 기억해?
네? 설마...
그것들을 사용할 때가 왔어. 카베와 파루잔이 뭔가 계획 중인 것 같은데?
마침 파루잔 선배랑 의논 중이었는데.
잠깐! 여기는 보는 눈이 많으니 일단 비밀로 하자. 아무튼 너희도 곧 알게 될 거야. 가자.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움직여야 해.
좋아요. 시간이 없으니 바로 가요. 그럼 나중에 보자.
필요한 물건은 대충 이 정도인 것 같아. 더 문제될 부분이 있을까?
포션은 거의 다 챙겼어요. 없는 것들은 아마 사면 될 거예요. 콜레이, 너도 왔구나. 뭔가 방법이 떠오른 거야, 타이나리?
생물의 기본 습성은 변이가 일어났다고 해서 크게 변하지 않아. 그 점을 이용해서 민첩 나비들을 유인할 생각이야. 물론 내 추측이 틀렸을 수도 있어. 변이라는 건 새로운 가능성을 의미하니까. 특히 인공적인 변이는 더 그렇고. 자세한 건 실험을 해봐야 알 수 있어. 난 콜레이랑 실험에 필요한 포션들을 사러 가야 해서 나중에 보자.
응, 안녕.
고민이 많아 보이네.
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민첩나비는 무슨 색일까요? 특별한 무늬가 있을까요? 평범한 나비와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는 상태라 배운 지식들이 다 쓸모가 없네요.
별자리를 연구하는 사람은 다 대단하다고들 하던데 왜 점성술을 안 쓰는 거지?
당신은 모자 선수?
설마 낮이라서 점성술을 못 쓰는 건가? 그럼 그렇게 실용적인 능력도 아니네.
아니요. 낮이어도 점성술을 사용할 수 있어요. 아스트롤라베만 있다면요.
근데 왜 점성술은 안 쓰는 거야?
아스트로지스트 모나 메기스터스 선배가 그러셨죠. 점성술로 과도한 이득을 취하면 결국 별하늘의 축복을 잃게 된다고요. 아, 학술신문에서 본 내용이에요. 모나 선배의 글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쓸데없는 생각이군. 힘은 도구일 뿐이야. 넌 우승할 의지가 별로 없는 모양인데 뭐 그런 미숙한 생각이나 계속하면서 잘 살아남아 봐.
뭐야? 자기가 할 말만 하고 가버리다니.
죄송해요. 제가 말을 잘못했나 봐요. 고마워요. 전 역시 점성술은 안 쓸래요. 우선 성 안으로 가봐야겠어요. 나름 관찰을 잘하는 편이거든요. 운이 좋으면 특별한 나비를 발견할 수도 있겠죠.
빨리 구경하러 가자. 사이노님이 민첩나비를 찾으신 것 같아.
진짜? 지금 어디 계시는데?
나비가 높이 날아가 버려서 쫓고 계신대.
그럼 빨리 출발하자.
역시 사이노 선배. 두 분도 어서 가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사이노 선배가 나비를 잡는 순간은 기록할 만한 장면이 될 거예요. 저도 곧 성안에 가서 찾아볼 테니 그때 또 봐요.
응응! 그럼 우리도 사이노한테 가본 다음 다른 사람들은 뭘 하고 있는지 보러 가자.
이런 대회를 해설하는 건 처음이라 좀 긴장되네.
닐루는 왜 특별 해설위원이 된 거야?
스태프의 말을 들어보니 참가자와 해설위원 모두 아카데미의 학자들이면 관객이 별로 안 모이나 봐. 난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다 같이 모일 기회가 있는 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
너희도 초대받았을 줄이야.
우리가 할 말이거든. 어쩌다 특별 해설위원이 된 거야?
이유야 많지. 제일 직접적인 이유는 현자의 추천을 받아서고, 내가 현자 대행을 그만두고 한가해 보여서 이 일을 맡긴 모양이야. 물론 더 그럴듯한 말로 포장하긴 했지만 성격이 침착해서 대회의 공정성을 보장할 수 있다든가.
그래, 너도 힘들겠구나.
일 자체는 쉬워서 힘들진 않아.
네, 스승님.
전부 다 보인다고.